안녕하세요. 호주 부동산TV 모니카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이 좀 어려운 상황에서 해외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시드니의 아파트 매물 정보가 하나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시드니의 녹색 랜드마크 올림픽 파크 지역의 프로젝트인 오베이션 쿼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오베이션 쿼터는 현재 분양 중인 스테이지 1과 2024년에 완공될 스테이지 2, 그리고 2030년에 완공될 스테이지 3로 구성되어 있는 올림픽 파크 개발 구역 내에 위치해 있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부대 시설로는 헬스장, 스파 및 수영장, 바베큐 시설, 루프탑 가든 및 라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올림픽 파크역은 도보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추후 들어설 메트로 라인은 시드니 CBD로부터 올림픽 파크를 지나 파라마타 너머까지 이어지는 시드니 서부의 핵심적인 교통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확장된 M4 국도는 시드니 CBD까지는 20분, 파라마타 CBD까지는 8분 정도 소요됩니다. 2023년에는 시드니 제2국제공항까지 연결될 예정입니다. M4 국도 진입로는 프로젝트 오베이션 쿼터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로젝트 오베이션 쿼터에서 도보 10분 거리에는 리드컴 쇼핑센터와 코스트코가 위치해 있으며 대형 아울렛인 DFO와 이케아가 있는 로즈 쇼핑센터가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프로젝트 오베이션 쿼터는 대규모 프로젝트인 만큼 교통, 학군, 쇼핑, 공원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단지 내에는 빌리지 쇼핑센터가 증축될 예정으로 이곳에는 마트, 레스토랑, 각종 서비스 센터 등 25개가량의 브랜드들이 입점할 것입니다. 또한 도서관, 유치원, 초등학교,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크고 작은 공원들이 함께 위치할 예정으로 편리한 생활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은 올림픽 파크 지역의 프로젝트인 오베이션 쿼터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호주 부동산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앞으로는 멜번 부동산 매물 정보뿐만 아니라 시드니나 브리즈번에 좋은 정보 있으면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